파워크레인과 대형 골리앗도 멈춰섰고
어떻게 해서든지 다들 또 새로운 일을 갖다 찾아서 마지막 이제 두 척이 이제 진수가 끝나면은 이제 사천 조선소 내에는 이제 일단은 잔여 선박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제 공정이 끝나는 순서에 따라서 이제 지금 계속 그 직원들이 퇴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파워크레인과 대형 골리앗도 멈춰섰고 텅 빈 도크에는 적막감만 감돌고 있습니다.
이천십팔 년부터 진행되어 온 조선 설비 해체 작업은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는 골리앗 크레인 한 대만 남은 상황입니다.
이제 새로운 어떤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떠나야 되는데요. 어, 지금 조선 해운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이직에 상당한 좀 애로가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그래도 어, 어떻게 해서든지 다들 어, 자기 자리를 잡고 또 새로운 일을 갖다 찾아서 어, 또 생계를 또 영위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.
뭐 계획이 뭐 극히 뭐 <laughs> 있습니까? <laughs> 딴 데 또 찾아봐야죠. 뭐.